친명이냐 친청이냐, 여기서 명은 누구고 청은 누굴까요? 명나라, 청나라에 비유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공천 싸움 시작됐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당내에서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명·청 엇박자다. 취임 100일 기자회견 직전에 여야 특검 연장 합의가 안 됐다. 논란이 일었죠. 대통령 유엔 연설 당일에 청문회에 갑자기 조희대 대법원장을 부르는 걸 강행했다. <clears throat> 에이펙 직후에 재판 중지법을 던졌다. 그리고 철회하기까지 했죠. 여권 관계자. 아니, 대통령은 경제 외교 성과를 내면서 지지층을 확장하려는데 저 정청래 대표가 강성 지지층 여론을 우선하느라 중요한 순간 순간 순간마다 지지율을 깎아먹는다. 이런 쓴소리가 나왔는데 어제 그제 조간신문에 실린 민주당 핵심 관계자들의 인터뷰 내용이 다 비슷해요. 재선, 삼선, 원내지도부, 수도권 당 관계자에 이르기까지 정청래 대표를 향한 이 불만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번에 논란이 됐던 이 재판중지법, 김어준 씨가 발단이다, 이런 얘기도 당 안팎에서 들립니다. 지난달 20일 서울고등법원장이 재판 재개는 이론적으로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자 김어준 뉴스공장에서 협박 아니냐, 재판중지법 해야 되겠다. 그리고 24일 연일 설마 그렇게 하겠냐는 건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다. 그 이후에 정청래 지도부가 재판중지법을 강행하려 했다라는 지적이 당 안팎에서 나옵니다. 들어보실까요?
이재명 정부 중에도 언제든지 재판은 다시 기회를 잡아서 할 수 있는 거죠?
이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현실적으로도 불가능하지 않죠?
예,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우리가 자꾸 사법부 압박하면은 이재명 재판 재개해버린다라는 협박 아닌가? 할 필요가 없어. 누가 그렇게 하겠느냐 하고 내버려 둔 건데 굳이 해야 되겠네요.
네, 아니면.
법안으로 하자고 그러면 저쪽에 빌미를 주는 거 아니냐 이런 말들도 있어서.
그러니까 저는 설마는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급기야 이 유튜버 김어준 씨는 신중론을 제기했던 민주당 의원에게 훈계까지 했다라는 논란도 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재판중지법. 성춘 부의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까 도표를 보니까 대통령실에서 만약에 이번 일로 화났다면 화날만 하다, 열받을만 하다라는 민주당 당내 관계자 인터뷰 내용도 있어요. 도표 한번 다시 띄우실까요? 중요한 고비고비마다 당의 이제 지도부가 했던 일들. 요거 말고 요거 어떻게 보세요?
뭐 대통령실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열받을만하다.
왜냐하면 진보 정부나 보수 정부랑 똑같습니다. 원래 대통령이 좀 외교 일정을 소화하고 오면 지지율이 늘 오르거든요. 근데 유엔 연설도 그랬고 이번 에이펙도 그랬고 뭔가 있을 때마다 좀 정치적 갈등이 좀 부각되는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스포트라이트를 대통령실, 이재명 대통령이 받아야 되는 시간마다 뭔가 정치적 갈등, 돌직구쇼에서도 뭔가 에이펙도 많이 다뤘습니다만 이전에 무슨 유엔 연설하고 오셨을 때도 뭔가 법사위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많이 다뤘었잖아요.
네네.
그런 것처럼 왜 그러냐면 뭐 돌직구쇼가 뭐 일부러 그런 걸 다룬 게 아니라 그게 이슈가 되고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으니까 그러니까 다룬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예.
그런 거에 대해서 대통령실에서는 볼멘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근데 뭐 물론 이번에 재판중지법 같은 경우는 당은 뭐 당의 할 일을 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당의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저쪽에서 워낙 압박이 있기 때문에 뭐 당상 아까 우리가 뭐 다양한 의원들의 발언을 봤습니다만 당장 재판 재개하라는 식으로 사법부를 압박하고 있는 모습. 국민의힘은 또 이런 얘기하면은 우리가 무슨 힘이 있다고 압박이 되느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렇다고 해도 언제 각급 법원이 판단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 중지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명령한 것도 이재명 대통령이 명령한 것도 아니고 5개의 재판부가 각각 판단을 해서 연기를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중에 한 명이라도 갑자기 이 국민의힘의 압박에 좀 작동을 한다. 그렇게 되면 재개될 수 있는 가능성도 뭐 배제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중지법을 추진했다고 당은 이야기할 수는 있습니다만 그렇다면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굳이 에이펙이라는 지금 우리의 이재명 정부의 성과를 한창 홍보하기 좋은 시기에 이거를 굳이 갑자기 꺼냈어야 되냐. 이건 볼멘 소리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죠. 근데 왜 그럴까요? 왜 자꾸 그런 게 나올까요? 저는 이런 좀 강하게 추진하는 분들, 전 정청래 결국 모든 책임은 대표가 지는 건 많습니다만 내년 지방선거에 생각이 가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지방선거 때문에 그렇다. 그럼 자기 정치라는 얘기네요.
그렇죠. 내년 지방선거에 가 있고 내년 지방선거 경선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또 뒤에 뭐 공천 갈등이나 이런 것 보겠습니다만 아마도 거기서도 이제 강성당원들의 표심이 매우 중요하겠죠. 그럼 강성당원들의 표심을 지금 얻어야 되고, 그럼 지금 얻으려면 뭐 해야 됩니까? 강하게 싸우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 뭔가 투쟁하는 모습들을 보여줘야 된다는 그 강박관념 때문에 대부분 좀 세게 나가시는 분들 보면 내년 지방선거 뭐 광역단체장 나온다라는 분들이 많거든요. 저는 그런 분들이 본인의 그런 뭐 몸값 올리기 그런 것도 좋습니다만 그런 것들 이전에 무조건 지금 이재명 정부 아닙니까? 민주당 당원이라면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좀 노력을 해야 되는데 본인의 몸값, 내년 지방선거 승리, 본인의 승리부터 지금 생각을 하게 되면 이재명 정부 전체, 민주당 전체에 과연 도움이 되는가? 저는 되돌아봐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박홍근 전 원내대표도 정청래 지도부에게 쓴소리를 했습니다.
중요한 정국 현안에 대해서는 대통령실과 우리 당 지도부 간에 사전에 매우 긴밀한 소통이 필요로 하는 것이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부족했기 때문에 판단의 차이가 있었다라고 보여지고요. 헌법학자 대다수가 대통령의 현직 임기 안에는 소추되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헌법 84조라는 것이 결국은 기소뿐만 아니라 재판도 해당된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잖아요. 대통령이 일관되게 그 얘기를 그동안 해왔잖아요. 방침을 정하기 위해서 내부 논의를 하려면은 대통령실과 소통을 했어야죠. 근데 그런 부분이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소통의 부족으로 인해서 국정 운영의 엇박자 혼선이 빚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당정 간의 엇박자 혼선 얘기를 전직 원내대표도 꺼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냥 이번 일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공천 갈등으로 점화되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유동철 당협위원장이 컷오프가 됐는데 강하게 정청래 대표를 비판하며 문제를 삼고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정청래 대표는 계속해서 컷오프 없는 100% 완전 경선과 권리당원 100% 참여, 가장 민주적 경선을 공언하고 있지만 정작 현실에서 당원의 피선거권과 선택권이 철저히 배제되고 있습니다. 정청래 대표는 이번 사태에 책임을 지고 결자해지하십시오. 이유도 명분도 없이 진행되는 컷오프는 독재입니다.
주위에 친이재명계이기 때문에 불이익을 당했다라는 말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추측이 사실이 아니기를 바라고만 있을 뿐입니다.
자, 유동철 이 지역위원장 얘기는 이렇습니다. 정청래 대표가 독재 얘기도 꺼냈고요. 내가 대통령과 가까운 친명계이기 때문에 떨어뜨린 거 아니냐는 얘기를 주의해서 한다 라는 얘기까지 꺼냈습니다. 공천을 두고 이른바 명·청 갈등 얘기를 직접적으로 언급한 건데요. 자, 이분이 대통령과 가까운 인사는 맞느냐? 함께 보시죠. 아, 친명계 원외조직 더민주혁신회의 공동 상임대표였군요. 그리고 지난해 이재명 대통령의 상징 공약 기본소득 정책 설계자로 알려져 있고 인재 영입한 대상이네요. 당시 이재명 대통령의 얘기 들어보시죠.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교수님. 유동철 교수님은 저의 정치적 정말 미래 지향 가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기본사회, 기본소득의 설계자이자 이를 실행해 나가는 선구자이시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들의 기본적인 삶이 최소한 공동체에서 보장되는 사회, 그 기본사회를 향해서 나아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심에 유동철 교수님이 계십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영환 의원님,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제 서막인데 이제 아직 뭐 구체적인 핵심 지역, 뭐 예를 들어 서울시장, 뭐 경기도지사, 뭐 이런 경선이 시작되지 않았는데 지금 이 컷오프된 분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청래 대표가 경선을 투명하게 운영하지 않았다, 뭐 독재 막 이런 얘기도 하고, 두 번째는 친명계라서 떨어뜨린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해요.
네. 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안 그래도 아까 당정 간의 재판중지법과 관련해서 대통령실이 사이드카를 발동했던 거 봤잖아요.
일단은 저도 내부 사정을 잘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네, 모르겠지만은 흘러나오는 이야기를 통해서 판단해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네네.
저는 아까 박홍근 의원이 공식적으로 소통이 안 되고 있다 그런 이야기를 굉장히 좀 주목해서 들었습니다. 사실 정권 초기에 대통령실과 여당이 소통이 안 되고 있다? 대통령이 지금 임기 시작한 지 몇 개월이 됐습니까? 뭐 반년? 그런데 벌써 소통이 안 되고 있다? 그럼 소통이 안 된다는 이야기는 두 가지 있습니다. 그냥 커뮤니케이션 미스, 서로 대화를 좀 서로 오해하고 있다. 뭐 이런 가벼운 거나 아니면은 의도적으로 소통을 무시하는, 그게 두 가지 있을 수 있는데 지금 후자란 쪽으로 언론에서 많이 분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사실 기본적으로 정권 초에 대통령의 강력한 리더십에 도전할 수 있는 여당 대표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그런데 지금 분위기가 심상치는 않은 것 같아요.
심상치 않다.
방금 이제 유동철 뭐 부산
지역위원장.
지역위원장이죠. 동의대 교수인가요? 동아대 교수인가요? 저분이 저런 이야기를 은유적으로 뭐 친명이라서 그런 이야기가 돌고 있다는 이야기를 한 것은 본인이 그렇게 느끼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애들로 이야기를 했는데 결국은 이제 굳이 해설하자면은 앞서 이야기 나왔지만 지방선거죠. 지방선거의 공천권 문제인데 지방선거의 공천권이 상당수가 이제 당 최고위원회, 당대표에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광역자치단체장은. 그러면은 현재 정청래 대표 입장에서 본다면은, 굳이 제 입장에서 본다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네.
내년에 지방선거를 승리하고 자기 사람들 많이 밀어놓고 그리고 지지자들을 바탕으로 해서 당대표가 재선이 된다. 그러면은 2년 후에 있을 총선에 공천권을 행사하게 됩니다.
네.
그때 많은 의원들을 밀어넣는다. 자기 사람을 많이 만든다. 그러면 그 다음 해에 있을 큰 꿈까지 꿀 수가 있는 것이겠죠.
대권.
아마 주위에서 그렇게 부추긴 사람도 충분히 있을 겁니다. 그런 꿈을 본인이 지금 꾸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어찌됐든 현재 지방선거라는, 사실 정치권에서는요, 선거를 장이 선다고 그럽니다. 장이 서면 사람들이 바빠져요.
장선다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그렇죠. 그러면은 뭐 시골에서 깨 하던 사람도 이제 팔고 가기 위해서 분재 움직이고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정치판에서 장이 서면은 오버 액션이 심해지는 겁니다. 뭐 추미애, 전현희 의원들 다 주위에서는 그러지 않습니까? 무슨 뭐 경기지사 서울시장 나오기 위해서 저렇게 과격한 행동을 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지금 어찌됐든 현재 명청, 뭐 저는 명나라 청나라 전쟁 <laughs> 참 언론에서 재미있게 조언을 했습니다마는 그 갈등에 저는 언론이 약간 부풀린 느낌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언론은 그렇게 재미있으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대 정권에서 볼 수 없었던 현상들이 언론에 의해서 보도가 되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재판중지법 사태, 대통령실이 나서서 이 정쟁에 대통령을 끌어들이지 말라라고 여당 지도부를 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그 사태와 유동철 컷오프 사태가 맞물리면서 이 명청 갈등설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는 듯한 모양새인데요. 일단 당에서는 이렇게 수습을 했습니다. 들어보시죠.
당내에 친명, 비명, 반명 등으로 언급되는 별도의 그룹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당은 당원 주권 시대를 맞이해서 철저하게 모든 권한을 당원들에게 돌려드리고 있고, 이번 부산시당의 위원장 선출 역시도 그러한 기조에서 치러졌고, 당의 조강특위 역시 냉정할 정도로 엄격한 규정에 의해서 진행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선거 결과에 대해서 불명하게 자기 입장을 억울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일반적으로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꼭 사실에 부합한지에 대해서는 정확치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돌직구 출신의 박수현 의원께서는 원칙적인 얘기를 하면서 진정을 시키려는 발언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얘기들까지 나옵니다. 이제는 찐명 행사 아니냐. 조선일보 보도 A 의원 인터뷰. 찐명 인사 컷오프, 벌써부터 정 대표가 이재명 지우기에 나선 것이다. 중앙일보에 인터뷰한 수도권 의원, 정 대표는 지방선거 앞두고 전국에 자기 조직을 구축하고 싶을 것이다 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홍익표 대표님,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건?
글쎄요, 저거 뭐 너무 과장된 것 같아요.
과장됐다.
지금 분위기상으로. 그리고 원래 당내 선거에서 지고 나면 또 이러저런 진 쪽에서는 이러저런 말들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유동철 위원장 잘 아는데요.
아, 그래요?
예, 당에 있을 때에는 때로는 억울한 일도 있고 뭐랄까 부당한 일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당인이라면은 일단 조직의 결정을 따라주는 게 당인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또 문제 제기를 했고, 그다음에 정청래 대표가 직접 가서 이번에 다소 제가 보기엔 유동철 위원장이 컷오프되는 과정에서 좀 더 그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잘 정리하겠고 부당한 게 없게 하겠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이 정도에서 정리하는 게 당인으로서는 합리적이다고 생각을 하고, 다만 지금 제가 보기에는 정청래 대표하고 이재명 대통령하고 무슨 갈등이 있다, 이건 너무 나간 얘기입니다. 대통령 임기 이제 5개월밖에 안 됐는데요.
벌써 무슨 신임 당대표가 다음 대권까지 생각하고 대통령하고 갈등을 피우고 한다는 것은 시간상으로 제가 보기엔 대통령 임기 한 3년쯤 지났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말이 안 되는 거다. 다만 저는 그 지적은 좀 한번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지점이요?
뭐냐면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저는 리더십이란 게 뭐냐에 대한 저 깊은 철학적 고민을 당의 지도부가 좀 해줘야 될 때가 된 거예요. 리더십이라고 할 때는 리더십은 뭐겠습니까? followership하고 구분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때로는 저는 그 당원 주권 시대이기 때문에 당원의 뜻을 따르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래서 과거에 무조건 내가 지도자니까 내 뜻을 따르라 하는 리더십보다는 followership 또는 뭐 servant 리더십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 지지자나 또는 그 저 주권자들을 섬기려고 하는 마음, 그다음에 이 그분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분들에게 따르려고 하는 리더가 중요한 것. 그 리더의 덕목이 바뀐 건 맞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리더십이란 말을 쓰고 있는 건 뭐겠어요? 때로는 다 불편, 그러니까 당원들의 뜻과 다른 결정을 할 때 그것을 설득하고 그분들에게 동의를 이끌어내는 것도 진정한 정치 지도자입니다.
강성 지지층의 여론에 너무 끌려가면 안 된다 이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때로는 설득하고 왜 당이 그런 결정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예.
예를 들면 재판중지법 같은 경우도 이미 6월 달에 이게 지금 새로 만드는 법도 아니고 본회의에 계류돼 있는 법이에요. 법사위까지 다 통과돼가지고 그때도 대통령실에서 이거 우리 원치 않는 거니까 빼달라고 해서 중단됐던 거거든요. 아까 그 누가 얘기한 것처럼 이미 그 법조계에서는 헌법 제84조에 의해서 사실상 현직 대통령의 소추를 금지하는 거에서는 수사 기소는 물론이고 진행 중인 재판이 중단되는 것까지 다 포함된 걸 이해를 하고 있고 사실상 각급 법원에서 다 중단됐어요. 그런 측면에서 새삼스럽게 다시 이 재판중지법이란 것을 해서 저 논의를 굳이 저 프레임을 또 만들 필요가 없다는 거죠. 마치 그러면 대통령이 무슨 법에 문제가 있어서 그 불안한 마음에 저 법을 추리한다 이런 프레임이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뭐 만약에 뭐 김어준 씨 얘기한 것대로 그러한 일이 현실화될 때는 또 그 현실화될 때쯤에서 대처할 수 있는 능력과 저희가 여러 가지 수단이 많아요. 예를 들면 헌법재판소에 소원을 청구할 수도 있고 아예 행위가 되는 관련 법을 개정할 수도 있어요. 선거법 같은 경우는 등등의 그거는 이후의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저런 논란을 굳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거의 없는 논란을 끌고 갈 필요도 없다. 그래서 저는 진정한 지도자, 더군다나 여당의 다수 의석을 가진 여당의 지도부라면은 팔로우십과 때로는 그 당원들의 뜻과 다른 결정을 할 때 당원들을 설득해서 왜 그런지를 설명하고 이해시키고 동의를 구해오는 것도 매우 중요한 지도자의 덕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그와 맞물려서요.
민주당에서 김어준 씨의 그늘에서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정치가 희화화됩니다. 김어준 씨 같은 극성 유튜버들의 출연을 해서 그 말을 듣고 고개 숙이고 나온다? 저는 뭐 얼마나 고개 숙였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많은 국민들이 김어준이 뭔데 정식 언론사 교육을 받았어? 정식으로 무슨 뭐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유튜버들한테 휘둘리는 정치 그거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런데 당 대표란 분이 굳이 김어준 씨의 유튜버 쇼에 참석을 해서 그 말을 듣고 온다? 그 세계에 그런 나라는 없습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간에 국회의원들이요 유튜버 출연해가지고 그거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정말 강성 지지자들이 보는 그 유튜버를 출연하다 보면은 발언이 강성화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또 그 발언 때문에 확신 평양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정치인들 제발 특히 당을 대표하는 분들 유튜브 나오지 마십시오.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홍익표 대표, 안형환 의원님의 개인적인 의견 전해드렸습니다. 정청래 대표가 이제 딴지일보 게시판에 글을 올린 것들과 관련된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